그래프는 주요 화석에너지 자원 AC의 세계 소비량에서 가다 국가가 차지하는 비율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단 가다는 각각 지도에 표시된 세 국가 중 하나임. 자, 왼쪽의 그래프는 세 국가의 소비량 비율을 누적시킨 거죠. 예. A, B, C 자원을 보면 이 발문에서 화석에너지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석유, 석탄, 천연가스 중 하나씩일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 지도를 보면은 이 음영 처리된 국가들이 해당 국가들인데요. 먼저 여기는 중국, 그리고 여기는 인도고요. 네, 여기는 미국이 됩니다. 이 세 국가 모두 화석에너지의 주요 소비 국가들입니다. 자, 왼쪽 그래프에서 우선 A를 봐야 되겠습니다. A를 보면 이 나 있잖아요. 이 점 찍힌 이 나. 이 나를 보면은 거의 60%에서 이 빗금을 뺀 경우, 근데 한 50% 정도, 전 세계 소비량의 한 50% 정도가 나잖아요. 그죠? 50 이상일 것 같아요. 이 나, 어떤 특정 자원의 소비량 비율이 전 세계에서 50% 이상이다. 그럼 이 자원은 뭘까요? 그리고 이 국가는 어딜까요? 네. 자, 오른쪽에 쓸게요. 자, 다시요. 네. 나는 중국입니다. 그죠? 중국 하면은 석탄의 소비량 비율이 매우 높습니다. 세계에서 석탄을 가장 많이 소비하는 국가이고요. 네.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A 자원도 석탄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씩 찾았죠. 자, 그 다음에 B, C는 석유, 천연가스 중 각각 하나일 텐데, 자, 그 전에 가를 보세요. 가는 석유와 천연가스에서는 두 국가에 비해서 소비량이 적습니다. 그죠? 그런데 A 자원은 중국 다음으로 많고요. 이 높이를 보세요. 근데 석유, 천연가스는 압도적으로 뒤집니다. 그죠? 두 국가에 비해서. 그럼 이 가는 어딜까요? 네, 가는 개발도상국이자 석탄의 의존도가 높은 인도입니다. 네, 국가를 또 찾았네요. 가는 인도가 되겠습니다. 인도는 석탄의 소비량 비율이 높아서 이 A 자원에서는 중국 다음으로 높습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다는 미국이 되겠네요. 다는 미국. 자, 여러분, 미국은 천연가스의 또 생산량이 많은 국가입니다. 그래서 이제 B, C를 밝혀야 되는데요. B에서는 미국의 비율, C에서의 미국 비율보다는 낮죠. C에서의 미국 비율이 높아요. 그래서 C가 천연가스입니다.
천연가스고요. B는 석유가 되겠습니다. 네, 미국 하면 천연가스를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네, 중국, 인도는 석탄과 함께 또 석유의 의존도가 높아요. 네, 그런 것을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모두 찾았으니까 이제 답지로 가보겠습니다. 1번 A. 석탄은 산업용보다 수송용으로 소비되는 비율이 높다. 아니죠? 예, 이것은 석유에 대한 설명입니다. 세 자원 중 수송용 비율은 석유가 가장 높습니다. A. 석탄은 산업용으로 소비되는 비율이 높아요. 발전용이라든가 제철공업용으로 많이 소비됩니다. 2번 상용화된 시기는 B가 가장 이르다. 자, 이것도 문제 풀면 계속 나오는 그런 내용인데요. 상용화 시기는 석탄이 가장 이릅니다. 예, 그 다음에 석유, 그리고 맨 뒤로는 천연가스가 나오죠. 예, B가 가장 이르다. 석유? 아니죠. 석탄이 가장 이릅니다. 3번 세계 에너지 자원 소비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BAC 순이다. 자, B가 석유고요. A는 석탄이고요. C는 천연가스죠. 네, 그래 맞습니다. 네, 3번이 답이겠네요. 세계 에너지 자원 소비에서 차지하는 비율, 석유, 석탄, 천연가스 순임을 꼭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4번 가, 인도죠. 인도는 천연가스의 최대 수출국이다. 아닙니다. 인도가 아니고요. 러시아입니다. 현재 러시아가 세계에서 천연가스를 가장 많이 수출합니다. 자, 5번 인도는 아메리카 대륙에, 중국, 미국은 아시아 대륙에 위치한다. 아니죠. 다가 아메리카 대륙이고요. 중국, 인도, 가나가 아시아 대륙에 위치합니다. 예, 그래서 5번도 틀렸습니다. 네, 정답 3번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